일어나 용의 후예들 정복의 시간이다.
사악한 영웅에게 지지 않겠어요. 이것이 저의 숙제입니다. 탈출 마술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아우, 써.
지옥의 불길에서 타오를지라도 머나먼 지구의 동경합니다.
생각만 해도 써.
사라집니다. 놀라셨나요? 이것이 제 각오입니다. 하! 핫!
아,
건방진걸요?
얼마나 약을 쓰지? 아우,
빈틈이에요. 방심했군요.
음,
절대로 안 놓칩니다.
신경약이지.
똑똑히 봐라.
충청 내면,
왕의 위엄을 멸종해라.
응?
아유, 저 엄성이 언니가 저 내면 가서 일을 엄청 했는데 또 돌아가셨어.
저도 물러설 순 없어요.
이거 무로 이거
응.
재미없는데 장난감이 망가졌네요.
어, 얼려놨다가 빵 만들어.
에이, 빵을 뭐 사다 먹으면 되지. 하지 마. 아유, 괜히 짜식도 않고 했어.
제가 뚫고 나가겠어요. 절대로 안 놓칩니다.
사다 먹으면 되지. 귀찮아, 그래.
갑니다. 피를 보여주세요.
칠십오 세야 저런 노름이 되는 거 봐라.
중력 제어 개시. 사라집니다.
아유, 어떤 아줌마 이게 노인네가 고, 허리를 꼬부려갖고 그 고무를 실어가지고 이걸 안 올라가는 거야.
무의미한 저항입니다.
이래더라고. 다시 또 올렸더라고. 아유, 그랬더니 막 허리가 아파 죽겠더라고.
저는 계속 살아가야 해요.
아유, 나는 이게 조금 처음 해보는데 이거 어떻게 되겠나 이런 걸 했냐 그러니까 아유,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
선조들이여, 제게 즐거울 거예요. 재미있으셨나요?
돈이 있대요. 있는데 쓰지를 못하고 그렇게 못 느냐 그러는데.
만 나오는구나. 이 무엄한 놈.
그냥 나이 드신 분들은
돈이 뚝 떨어지면은 새끼들이 안 돌본다 이거야.
채찍질의 시간이군요.
그래서 아유, 내가 돈이 있어야 새끼들을 보지요.
방심했군요. 경고하지.
절대 아니에요.
무의미한 저항입니다.
돈이 있어야 되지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러면서 그러더라. 새끼들도 아주 무시한대요.
건방진걸요.
돈 없으면. 맞는 얘기야. 나하고 돈, 돈 없으면 좀 무시하는 건 사실이지.
각오한 화려하게. 재미없는데 장난감이 망가졌네요.
너 돈 달라고 뭐 척척 주니까 그렇지. 내가 십만 원 한번 빌려달라고 자기 새끼한테 그랬더니
음,
절대로 안
개지랄을 하지 마라. 아유, 그런데 육십만 원을 보내준다.
음,
갑니다.
두 번 다시 얘기 안 한다 그랬어. 뭐 반말을 씩씩하면서 지랄이더라. 내가 너한테 돈을 내면은 내가 네가 내는 줄 알았어.
또 없습니다.
아유, 그래도 그러지가 않아.
두려워하라.
세상에. 그게 뭐 때문에 내가 한 이십만 원 빌려줄라 그랬더니 뭐야? 이 지랄해가면서 그랬어.
음,
됐어, 됐어. 이제 나한테 너 돈 얘기만 하지 마.
지옥의 불길에서
아래 통 돌려버렸지.
머나먼 천국을 동경한다.
맨날 돈 얘기는 해가지고 내가 죽고 죽으니까 이 새끼들이 아주 사람을 날 죽였어 그냥.
무의미한 저항입니다. 아? 무언해라.
그래갖고 뭐 빼서 뭐 돈을 빼서 전세를 빼서 주, 애들 주고 왜 뭐 지 집안 식구 돈을 내가 썼어? 왜 그래?
굴복해라.
미쳤나? 내 거리에다 허리 부러져 주지 절대 안 준다.
재미없는데 장난감이 망가졌네요.
음,
왜? 그따위 짓을 했냐고. 애비 닮아가지고 똑같이 그 지랄해.
음.
난 네 애비한테 내가 십 원 하나 받았었냐?
다행이네요. 모두가 여러분 덕분이에요.
왜 그 지랄이야? 막 지랄. 뭐 개똑같은 소리라고 자빠졌어. 이 비자들 돈 집 팔아가지고 다 도망가.